안녕하세요, 금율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조금 해드리려고 가지고 온 제품이 있는데요. 다들 잘 알고 계시죠? 바로 달바 제품입니다. 제가 원래 이 달바 스프레이 세럼을 정말 잘 이용을 했었는데요. 이번에 새로 달바 스프레이 세럼이 출시를 했다고 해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제가 기존에 원래 잘 사용하고 있었던 제품은 바로 이 달바 화이트 트러플 퍼스트 스프레이 세럼이에요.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출시를 한 아이가 바로 이 아이 달바 화이트 트러플 바이탈 스프레이 세럼인데요. 조금 이름이 너무 길어서 설명하는데 조금 어려우니까 좀 간편하게 이 퍼스트 스프레이 세럼을 노랑이, 바이탈 스프레이 세럼을 분홍이라고 좀 짤막하게 줄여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기존에 출시를 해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요 노랑이는 수분력이 정말 좋고 특히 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아이를 사용을 하시면 정말로 만족할 만한 아이인데 사실 좀 여름에 사용하기에는 부담스러워요. 여름에 사용을 하면은 이제 얼굴에서 올라오는 유분과 믹스가 되면서 조금 끈적끈적한 느낌이 돌아서 아, 여름에 좀 사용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럽겠다라고 안 그래도 생각을 하던 참이었는데 달바에서 여름에도 사용하기 부담스럽지 않은, 그러면서도 수분력은 잘 갖고 있는 아이로 출시를 해준 거죠. 이 바이탈 스프레이 세럼은, 즉 이 분홍이는 진정과 수분에 집중을 해서 출시를 한 아이예요. 요즘같이 또 마스크를 계속 쓰고 다니면 마스크 속 피부가 건조해가지고 트러블도 엄청 잘 나게 되는데요. 이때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을 해주면 진정도 시켜주면서 보습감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아이예요. 그리고 끈적임 없이 진정과 보습에 딱 집중을 해준 아이라서 바로 마스크를 장착을 하더라도 텁텁하거나 찝찝하지가 않아요. 노랭이는 사용한 후에 피부에 흡수가 되면서 피부 겉에 은은한 광이 남아있는데, 분홍이는 피부 속에 흡수가 되면서 피부 겉은 보송보송하게 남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럼 얼굴에 사용을 해서 한번 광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노랑이는 피부에 촥 밀착이 되면서 은은한 광이 남아요. 이게 시간차를 두고 뿌려주면 뿌려줄수록 얼굴에서 빵빵하게 광이 차올라요. 극광이 어떤 건지 한번 경험을 정말 해보고 싶으시면은 이 아이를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분홍이는 노랑이에 비해서 흡수도 빠르게 되면서 산뜻하게 마무리가 돼요. 노랭이는 피부 겉에서도 이 촉촉함이 느껴졌다고 하면은 분홍이는 피부 속에서 촉촉함을 싹 잡아주고 있는 그런 느낌이죠. 여름에 딱 사용하기 좋게 보습과 진정에 집중을 제대로 한 아이가 바로 이 아이예요. 자, 그러면 이 달바 화이트 트러플 바이탈 스프레이 세럼이 어떤 아이인지 한번 제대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왜냐면 얘는 이 바이탈 스프레이 세럼은 달바 미스트 세럼의 라인 제품으로 달바의 시그니처 성분이 화이트 트러플 성분이 당연하게 들어가 있고요. 자초 오일, rosehip 오일, scented 제라늄 꽃 오일, 장미꽃 오일, 요 네 가지의 성분이 피부 진정과 피부의 열감을 좀 떨어뜨려 주니까 여름에 더워서 막 얼굴이 막 화끈화끈 이렇게 달아오를 때 가지고 다니면서 뿌려주면 되게 좋겠죠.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를 해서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도 사용을 해줘도 좋다고 해요. 제 영상을 지금 보시는 분들이라면 기존에 달바 그 노랑이 스프레이 세럼을 사용을 하셨던 분들이 이제 이번에 새롭게 출시를 하면서 분홍이가 너무 궁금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해서 차이점을 보려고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워낙 달바 달바 유명을 한데 또 이번 또 새롭게 출시를 한 제품이 있다고 하니까 또 어떤 제품일지 궁금해서 또 찾아와 주시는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중에 이 노랑이 달바 스프레이 세럼을 잘 사용을 했었는데 저처럼 여름에는 좀 사용하기 조금 힘들겠더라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요 분홍이 제품 달바 화이트 트러플 바이탈 스프레이 세럼 한번 사용해보세요.